누가복음 이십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마지막 한 주간 예루살렘에 계실 때 여러 가지 질문들을 받는 말씀이 기록됐습니다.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 예수님의 권세에 대한 질문을 했습니다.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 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와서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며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따르고 또 그렇게 복음을 전한다고 하니까 우리가 허락한 일이 없는데 당신이 무슨 자격으로 그렇게 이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상을 뒤엎어버리고 이렇게 가르치느냐, 그런 얘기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지혜를, 지혜를, 지혜를 가지시고 오히려 세례 요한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하늘로부터 온 것이냐 아니면 사람으로부터 온 것이냐, 그것을 말하라. 그 당시 세례 요한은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면서 하늘로부터 온 선지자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들에게 물었더니 이 사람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장로들이 우리는 모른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에게 이르지 아니하겠다. 그렇게 다시 그들의 질문에 대해서 답변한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하늘의 권세로 충만하신 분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 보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 명령한다, 제자들에게 명령한다고 그렇게 말했고, 죄를 사하시는 권세를 가지시고 병을 고치시는 권세를 가지시고 모든 생명을 구원할 또 인류를 다스릴 권세를 가지신 분입니다. 예수의 이름의 권세는 참으로 대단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와 같이 예수님의 권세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이런 어리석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처럼 그렇게 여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구 절 이하에서 보면 포도원의 비유를 들었는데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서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가는데, 그래서 소출을 얼마나 되는가 해서 소출을 요구했습니다. 한 종을 보냈더니 그 종을 몹시 때리고 능욕하고 거저 보냈습니다. 두 번째 종도 그렇게 했고 세 번째 종도 그렇게 했고 마지막에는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라. 아들을 보내면 그 농부들이 종들이 존대하리라 그렇게 생각하고 아들을 보냈더니 아들은 상속자라고 그 아들을 죽여야 우리가 이 유산을 가질 수 있다. 그래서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여버렸습니다. 그랬을 때 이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사실 이 얘기는 바로 많은 선지자들을 보냈다가 마지막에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로 오셔서 복음을 전한 것을 의미한 것입니다. 이와 같은 것을 백성들에게 얘기하고 또한 그런 비유를 서기관과 대제사장들에게 알려준 것인데, 이들이 이와 같은 사실들을 들으면서도 죄를 회개하기는커녕 예수님을 어떻게든지 잡아 죽이려고 시험하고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세금 문제를 가지고 이십이 절 이하에서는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니까 그런 시험을 한 것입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라고 하면 결국 그 민족주의자이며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하는 자가 뭐 별 다른 게 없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고, 또 하나님께만 그 것을 바치라고 그러면은 로마 그 정부에 대항하는 것이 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데나리온 그 돈을 하나 가져와라. 그래서 그 돈을 보면서 누구의 형상과 글이 있냐고, 그러니까 그들이 가이사의 것입니다. 그러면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아주 정확하게 말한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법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자들이 세상의 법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법만 주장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십칠 절 이하에서 부활의 문제를 가지고 또 시험을 했습니다. 사두개인들이 와서 그들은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사두개파 사람들은. 그래서 어떤 사람이 형이 아내를 두고 자식이 없이 죽었으면은 동생이 아내를 취하여 그 상속자를 세우는 그런 법이 있는데 계대결혼이라고 그러죠. 그래가지고 칠형제가 있는데 다 자식이 없이 죽었는데 나중에 부활 때 누구의 아내가 되겠냐 하는 거죠. 참 희한한 질문을 한 것입니다. 그랬더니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지만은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는 자들은 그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어, 부활의 자녀, 거기서는 그런 에? 천국에서의 삶은 무슨 결혼 이런 문제들이 없다는 거죠. 아, 이와 같이 성, 성경도 어, 그 천사도 그런 것도 오해를 해서 그런 것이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아, 우리가 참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해야지 세상적인 논리를 가지고 그렇게 시험하면 안 되는 것이죠. 세 번째 시험은 다윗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말했는데 그리스도가 어떻게 다윗의 자손이 되겠냐. 다윗이 시편에 친히 말하기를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내, 내 원수를 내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편에 앉았으라 하셨다. 그래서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 칭하였는데 어찌 그리스도가 그의 자손이 다윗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는 거죠. 이와 같은 말씀을 통해서 이들의 잘못된 오해를 풀게 해주셨던 것입니다. 마지막에는 서기관들을 조심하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오히려 긴 옷을 입고 다니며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좋아하고 회당의 높은 자리를 앉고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이 서기관들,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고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고, 그렇지만 그들은 엄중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을 보면서 헛되게 그 성경 지식이나 또는 그런 세상적인 그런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나라를 판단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하늘, 하늘의 권세로 충만하신 우리 예수님을 우리가 확실히 믿고 그분 안에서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갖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에서 예수님께서 권세에 대한 질문을 받으실 때 권세에 대한 말씀을 하시고 또한 여러 가지 책 잡으려고 하는 바리새인과 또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의 그런 모든 올무와 그런 책략을 지혜롭게 물리치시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굳게 전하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온전히 주님의 말씀에 따르고 주님 안에서 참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얻는 그런 삶이 되게 하시고 또 충성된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